안녕하세요. 모델하우스다나와 채널의 허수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이 선호하고 있는 지역주택조합 정보를 알려드릴 텐데요. 지역주택조합은 일반 아파트와는 달리 청약통장이나 순위에 대한 부담이 적죠. 만 19세 이상이며 해당 지역에 6개월 이상 거주하고 있는 분 중에서 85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을 한 채 이하로 소유했다면 지역주택조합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신청 자격 조건이 부담되지 않아서 누구든 조건에 부합한다면 조합원이 될 수 있는데요. 다만 조합원 신청 전 사업이 어느 정도로 진행됐는지, 신뢰도가 높은지 꼼꼼히 살펴봐야 합니다. 그리고 입지 조건, 전체적인 규모, 내부 시설 등에 관한 부분도 알아봐야 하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회정역 신동아 파밀리에는 안전성도 높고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되고 있어 많은 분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현재 조합원 모집 신고 승인 완료 공문을 받은 데다가 조합원 모집 신고 필증, 가설 건축물 축조 신고 필증 등을 받은 상황이므로 안심하셔도 좋은데요. 토지도 매입과 협의가 완료됐으므로 사업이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회정역 신동아 파밀리에는 양주시 회정동에 들어설 예정인데요. 지하 2층에서 지상 27층 규모로 건축될 예정이며 304세대로 구성될 계획입니다. 내부 호실은 59, 84제곱미터로 나눠지며 여러 타입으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중소형 평형대로 계획돼 있어서 많은 분들이 선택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1호선과 GTX-C 노선이 지나는 회정역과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하여 두 가지 노선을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데요. GTX 외에도 제2순환 고속도로, 포천 세종고속도로, 3번 국도 등을 이용하면 편리한 교통 여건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사업지를 중심으로 회천신도시 택지 개발 사업이 추진되고 있으며 단독주택 용지와 근린생활시설 용지, 공동주택 용지, 고등학교 용지 등이 갖춰져 있어 앞으로 주변이 모두 개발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인근 지역이 모두 개발된다면 자연스럽게 회정역 신동아 파밀리의 가치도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세한 문의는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현재 주변 분양가, 시세도 긍정적입니다. 회천 옥정지구 아파트 신규 공급이 꾸준히 진행되고 있는데요. 시세 차익은 1억 5천에서 2억 정도로 설정돼 있습니다. 인지도 높은 브랜드가 선호도가 높고 신도시 택지개발 덕분에 안정적인 가격이 형성돼 있습니다. 물론 시세 차익도 기대할 수 있겠죠? 회정역 신동아 파밀리에는 63빌딩을 건설한 신동아 건설에서 시공을 맡아 지역 내 많은 분들이 선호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신동아 건설은 의정부역 파밀리에, 양주 옥정 린 파밀리에, 의정부 포레나 파밀리에 등을 건설한 이력이 있으므로 믿고 결정하셔도 좋습니다. 회정역 신동아 파밀리에 단지 내에는 녹지가 쾌적하게 조성되어 있고 동간거리가 넓어 프라이빗한 생활이 가능하고요. 단지 내에 중앙광장, 어울림마당, 주민운동시설, 어린이 놀이터, 시니어 가든 외에 각 호실은 안방, 작은 방 2개, 거실, 주방, 발코니, 팬트리, 욕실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같은 공간이라도 더 넓게 활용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회정역 신동아 파밀리에 관련 더 구체적인 정보는 홍보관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홍보관 방문은 100% 예약제이므로 1800-0244, 1800-0244번으로 연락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자세한 문의와 상담이 가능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의 많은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허수희였습니다.